안녕하세요, 미니수련꽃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물을 먹고 왔는데도 약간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근데 이거 좀 목소리가 이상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DIY 소개를 할 건데 잘 안 보이잖아요. 제가 되게 잘 안 보여요. 초점이 안 맞아서 잘 이게 글씨가 안 보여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제가 또박또박 잘 읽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떡볶이 DIY 그리고 된장국 DIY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늘 제가 아까 올릴 건데 다이소에서 견출지랑 미니 지퍼백을 구입해서 만든 DIY고요. 얘네 둘 만드는데 떡볶이 DIY는 20분 정도 걸렸고요. 된장국 DIY는 15분 정도 걸렸어요. 거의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초점이 잘 안 맞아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초점을 정말 맞추고 싶은데 화질도 안 좋고 초점도 안 맞아서, 초점은 이게 최대한 맞춘 거고 화질이 안 좋아요. 화질이. 그래서 잘 안 보여도 제가 다 읽어드릴게요. 네, 일단은 떡볶이 DIY부터. 네, 매콤달콤 떡볶이 DIY 두께샷, 속샷, 우르르르르르 샷. 우르르 샷이 아니라 꺼내는 것 같아. 이렇게 네, 비웠어요. 비웠고 이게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섞을 곳, 섞을 것, 똥컬 그릇, 토핑, 떡, 오뎅 토핑, 계란 토핑, 그리고 여긴 액체, 두제, 경화제, 빨간 물감, 주황 물감 이렇게 써있고요. 화질이 정말 안 좋죠? 그리고 섞을 곳, 섞을 것. 안 보이는구나 진짜. 이렇게 잘 보이나? 섞을 곳, 섞을 것. 그리고 이건 그릇. 되게 똥컬 그릇이에요. 엄청 똥컬 그릇. 막 만든 그릇. 사포질을 해도 모양새가 안 나오는 그릇.
그리고 계란 토핑 3개, 떡 오뎅 토핑, 이렇게, 그리고 액체, 여기 경화제, 이게 경화제, 이게 주제, 이게 주황색 물감, 이게 빨강색 물감 여기 있는 게 이렇게 있고요. 네, 이게 매콤달콤 떡볶이 DIY 안에 그 뭐지? 구조물이랄까? 네, 그런 거예요. 집어넣을게요. 슉슉슉슉. 왜 안 들어가지? 엄마. 네, 이렇게 떡볶이 DIY 고요. 그리고 이제는 맛난 된장국 DIY. 두께샷, 우앗, 속샷, 우르르샷, 후앗. 아, 다 이렇게 됐어. 네, 이렇게 비웠고요. 일단은 체크리스트. 제가 이거 방금 만드느라 되게 성급히 치웠어요. 이런 가루도 안 털고 지금 뭐하는 짓이니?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에 이렇게 오타가 그릇 채울 점토, 똥콜 그릇, 완전 똥콜 그릇, 토핑, 감자 토핑, 당근, 감자 토핑, 당근 토핑, 애호박 토핑. 액체는 주제, 경화제, 황토색 물감, 섞을 곱과 섞을 것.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섞을 곧과 섞을 것, 이쑤시개와 판 준비했고요. 이렇게 액체에는 이게 경화제, 이게 주제, 이게 황토색 물감 이렇게 있고, 여기 똥칼 그릇, 이것도 진짜 사포질을 해도 모양새가 안 나오는 완전 똥칼 그릇. 이거는 감자, 당근, 애호박 토핑들. 그리고 이건 그릇을 채울 이런 점토. 저희가 엄마가 통화를 하셔가지고 좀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 된장국 DIY도 이렇게 넣고요. 어머, 배터리 없대.
이렇게 놔야 되겠다. 네, 이렇게 맛난 된장국 DIY와 매콤달콤 떡볶이 DIY 소개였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